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올해 육십사 세로 평생 홀로 자식들을 키우며 살아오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힘겹게 살아오셨던 분이 이제는 손을 놓고 지내시는데 그동안 많은 일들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자식과의 인연을 끊을 수밖에 없었던 엄청난 일들을 겪으시며 힘드셨지만 지금은 회복기를 지나고 더 단단해졌다고 하는데요. 그 사연이 어떨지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사는 두 딸이 있었지만 지금은 홀로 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늙으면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다고들 하지만 저는 자식이 있는 것이 더 두려워 오히려 지금이 편안하기까지 하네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 자식관리, 돈 관리 잘해야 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어요. 제가 그 관리를 똑바로 하지 못해 이런 일을 겪게 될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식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부디 한평생 아이들을 위해 손목이 비틀어져라 젖은 행주를 짜다 보니 물인지 손인지 모르게 퉁퉁 불어가며 그릇을 씻은 저처럼 되지 않길 바랍니다. 그런 저에게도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났으니 돈 앞에는 부모 형제가 없다는 말이 사실이더군요. 이십 대에 결혼한 남편은 하등 남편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딸 하나를 얻었기에 온 집안이 좋아하고 기뻐했습니다. 남편이 너무나 좋아하던 술 때문에 저는 아이와 매번 남편의 그늘 아래서 떨기 바빴습니다. 두 돌이 안 된 제 딸은 남편 얼굴만 봐도 겁을 먹고 이불로 숨곤 했죠. 매일 살얼음 위를 걷듯 거슬리지 않게 사느라 온 신경을 집중했습니다. 그때 저는 뱃속에 둘째 아이를 가진 상황이었습니다. 하늘이 도운 것이라 말하기에 잔인한 일이지만 매일 술독에 빠져 살던 남편은 결국 어느 날 길거리에서 비명 행사하였습니다. 저는 한순간에 미망인이 되었고 가진 것은 눈물뿐이더군요. 그 인간의 죽음에 슬퍼한 것이 아니라 남은 우리의 인생이 가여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만 쳐다보는 저 딸 하나였으면 차라리 나았을까 하는 무서운 제 자신을 보며 또 울었죠. 시어머니와 달리 시아버지의 반대로 저는 시댁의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들을 죽인 재수 없는 년이라는 것이 아버님이 저를 부르는 호칭이었습니다. 들어갈 수 없었고 저는 먼 친척의 도움으로 겨우 쪽방을 구했습니다. 짐 가방은 베개가 되고 아이들은 저를 이불 삼아 지냈습니다. 겨울이 채 되기도 전 살을 애워 오는 시멘트의 썰렁한 기운, 여름에는 물먹은 벽들이 저희를 집어삼킬 것 같았습니다. 한겨울에는 발가락이라도 이불 밖으로 나오면 정말 칼로 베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지독한 가난 속에서 아이들은 절로 컸습니다. 술과 사랑에 빠져 정신 못 차리다 죽어버린 남편이 저에게 남긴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렇게 좋아하던 수제비와 칼국수를 기가 막히게 끓이는 기술이었죠. 남편이 술을 진탕 먹고 나면 뽀얀 칼국수 국물로 해장하는 것을 무척 즐겼습니다. 그 까다로운 맛에 맞추려면 진하게 국물을 내고 비린 맛을 거두어 담백하게 끓여내야 했습니다. 퍼지거나 하면 상을 엎어버리기 일쑤였죠. 모르게 밀가루, 반죽에 점점 능통해져 있었나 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일하던 식당에서 제가 점심을 차린 날이었습니다. 쪽방에서 몇 년을 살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죠. 그러다 급여를 더 많이 주는 식당으로 옮긴 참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늘 먹이던 수제비와 국수를 끓여주었는데 사람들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사장님이 저를 보더니 어디서 돈 빌릴 데 있음 빌려서 가게를 내보라고 하더군요. 여기저기 식당터를 수소문했습니다. 멀쩡한 곳은 세가 비싸서 천장은 컨테이너 건물이고 입구는 비닐하우스처럼 된 건축물을 싸게 구했습니다. 세는 일반 식당보다 절반보다 더 쌌죠. 여기서 제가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고맙게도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타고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점심때가 되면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고 북새통을 이루었지요. 그 와중에도 별별 일이 다 있었지만 결국 여러 색깔의 시간을 거쳐서 저는 제 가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직원들 수도 점점 늘고 규모도 더 넓혔습니다. 힘들었지만 행복했고 행복했지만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이제야 편안한 환경에서 학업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으니 엄마로서 얼마나 자랑스럽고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아이들에게 각자의 방을 준 날, 저는 아이 손을 잡고서 미안하다, 고맙다며 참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장사가 잘 되니 남편이 없는 인생만 조금 다를 뿐 인생도 평범한 남들과 제법 비슷해져 가더군요. 장사가 잘 되니 분점을 내달라는 요청도 많았지만 제 능력 바뀐 것 같아 두 개만 운영했습니다. 직원은 서른 명 가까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저 기본을 지키며 장사를 해왔습니다. 이제 삼십 년을 꼬박 해온 장사다 보니 제 단골 손님들도 저와 비슷한 나이가 되거나 어르신들은 돌아가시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제 몸이 예전 같지 않아 규모를 줄이거나 손을 좀 떼야겠다 싶었습니다. 엄마, 이제 삼십 년을 한 장사니 좀 내려놔야 하지 않겠어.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는 없잖아. 맞아. 엄마, 나이랑 건강도 생각해야지. 차라리 우리한테 맡겨보는 건 어때요? 하나는 오빠가 맡고 하나는 내가 맡으면 딱일 것 같은데. 어느 날 아이들이 먼저 적극적으로 권유해왔습니다. 자기들한테 식당을 맡기라는 것이었죠. 첫째 집에서는 며느리가, 둘째 집에서는 둘째가 주축이 되어 두 집안 대표가 맡아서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대로는 저 혼자 버틴다 해도 몇 년일 거라고 했습니다. 아이들 말이 다 옳았어요. 저는 체력적으로도 너무 힘들었고 제 몸 하나 지탱하기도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많은 일들을 오래된 우리 직원들에게 나누어 주었지만 그래도 주인이 없는 가게는 사람들의 원성을 사기 딱 좋으니 실수는 없죠. 아이들에게 식당을 맡긴다는 건 결국 넘겨주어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정도는 아이들도 알고 달라는 말이었겠죠. 가업을 물려받는 일은 사실 흔하디 흔한 일인데 흔한 만큼 대를 이은 성공도 드문 것이 현실이라 망설여졌습니다. 고민을 거듭하다 저는 김 실장님을 불렀습니다. 우리 가게의 사정을 저만큼이나 잘 아는 유일한 사람, 김 실장님은 일하셨던 지 십칠 년이 되었습니다. 김 실장님은 제가 하는 이야기를 쭉 듣더니 제 의견을 따라주더군요. 몇 가지 조건을 걸고 저는 아이들을 믿고 가게를 넘겨주었습니다. 내 평생을 담은 곳, 아이들을 키워내도록 도와준 그 공간 그리고 직원들 모두 제 삶이며 모든 것입니다. 하지만 욕심낸다고 죽을 때까지 이고지고 갈 수는 없겠죠. 욕심은 화를 부르는 법이기에 물려줄 자식이 있으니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에게 가게를 물려주고 간간이 소식을 통보받았습니다. 속상한 일도 더러 있었지만 성장하는 과정의 일부겠거니 생각했습니다. 그 와중에 둘째는 식당 일에 전념해야 한다며 손녀를 봐주길 요청했고 손녀와 시간을 보내는 중이었습니다. 한 달이나 지났을까요? 김 실장님께 들려온 소식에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전수해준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 맞다고 우기는 육수는 맛이 완전히 달라졌고 매일 바지락을 공수해오는 십 년이 넘는 거래처도 바뀌고 새벽에 나가 떼어 오던 재료도 공수 방법이 바뀌었다 합니다. 그리고 직원은 무려 다섯 명을 쫓아냈다고 하더군요. 저는 화가 나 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장사는 초심을 잃으면 끝이라고 했잖니. 어쩌자고 사람들도 자르고 거래처도 바꾸고 게다가 우리 가게 전통 있는 비법마저 바꾸면 어쩐다는 거냐. 엄마, 우린들 편해서 이래요.
장사가 예전처럼 안 되니까 적자나 그러지. 손님도 없는데 그럼 직원을 일도 없이 놀려요? 그리고 요즘 날고 기는 식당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도 바꿀 건 바꿔야지. 저희한테 넘겼으면 저희 믿고 놔둬요. 참견 말고. 둘째 딸은 갑자기 버럭하며 저에게 모진 말을 내뱉고는 끊어버렸습니다. 요즘 직원들 대하는 문제로 김 실장님과 몇 번 통화를 했던 터라 아이들이 직원들에게 하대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는 재정 문제로 아예 내쫓기까지 하다니 이러다가는 동네에 소문이 날 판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안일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를 했더니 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한번 맡겼으면 끝이지 언제까지 감나라 배나라 할 거예요. 어차피 엄마가 죽을 때 가져갈 식당도 아니잖아요. 미경이랑 저한테 넘겼고 이제 엄마는 냉정하게 말해서 권리 없어요. 자꾸 참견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사세요. 큰아들 경희는 마치 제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하는 것처럼 말하더군요. 누가 쥐고 흔드는 것처럼 숨이 오그라들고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있기보다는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당장 식당으로 달려갔습니다. 도착한 곳에는 손님이 몇 테이블 있었고 마침 제 전화를 받아서인지 아들도 딸도 며느리도 있었습니다. 손님을 의식해 처음에는 좋게 타이르던 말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도 눈에 보이는 게 없었습니다. 식당 운영의 기본인 요리법, 전통을 지킬 것, 찾아주는 고객에게 진심을 다할 것, 오랜 함께한 직원을 가족처럼 대할 것, 세 가지가 제가 식당을 넘겨주면서 약속받은 것이었어요. 법적 효력은 없겠지만 신신당부하였고 아이들도 걱정 말라며 철석같이 약속했었죠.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어느 하나 제대로 굴러가는 게 없어 보이더군요. 엉망인 주방 상태, 손님들이 먹다가 남긴 음식들, 양도 줄어버린 기본 메뉴들까지. 주인이라는 자식들은 앞치마 하나 매지 않은 채 카운터에서 폰을 보거나 가게 앞에서 담배를 피우는 게 전부였다고 주변 식당에서 말해주더군요. 내가 삼십 년을 운영해온 내 가게야. 너희들이 이렇게 말아먹는 거 절대 못 본다. 여기 있는 직원들의 밥벌이가 너희한테 달린 거야. 어떻게 너희는 그런 책임감도 없니? 사람들이 여기 다 남긴 음식들 안 보여? 어딜 봐서 제대로 하고 있다고 뻔뻔하게 말하는 거야? 맞는 말에는 장사가 없었나 봅니다. 그런 저를 묵묵히 보던 첫째 경희는 고민스러운 표정조차 없이 어딘가로 전화를 하더군요. 경찰에 저를 신고한 것이었어요. 영업방해로 말이죠. 내 가게 명의를 넘겨주고 나니 부모고 뭐고 없는 돈 없이 찾아온 거지 취급을 하며 내쫓는 것이 내 자식이었습니다. 얻고자 나에게 그동안 자식 노릇을 해왔고 밖에 생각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자식이 둘 다 저렇게 이기적으로 자랐는지. 제가 현명하게 자산 정리를 해놓지 않고 쥐고만 있어 이런 사단이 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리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고 했었어야 했는데 말이죠. 이미 넘긴 가게는 어쩔 수 없고 나머지 자산이라도 저는 지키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자식들은 제가 얼마나 쥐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가게는 일단 차지했지만 나머지는 제가 죽으면 당연히 나눠 가질 것이라 생각했는지도 모르죠. 저는 아이들을 불렀습니다. 또 한 번 시끄러운 고성이 오갔고 저는 이렇게 됐으니 제가 들고 있는 자산과 집은 모두 사회로 환원할 것이며 절대 자식들에게 나눠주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아들, 딸은 그 순간 기름에 튀긴 듯한 굳은 얼굴로 저를 노려보더군요. 그 얼굴이 우리 자식들의 민낯이었습니다. 돈처럼 인간의 감정을 송두리째 뒤집고 흔들고 들끓게 하는 것도 없다더니 정말이더군요. 사단이 나는 경우도 대부분이 돈 문제죠. 그놈의 돈 때문에 내 인생을 칼국수와 함께 했고 그 돈 때문에 자식들이 힘든 게 싫어 하루 잠도 줄이고 고통스러운 하루도 감내했습니다. 돈이 뭐라고 말이죠. 귀하디 귀한 가족의 인연 아닙니까? 전생에 무엇이었든 지금은 핏줄로 맺어진 부모 자식 간에 결국 돈에 얽히면 원수도 못한다는 말이 사실이더군요. 왜냐하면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했으니 말이죠. 아이들에게 통보한 후 며칠이나 지났을까 저녁에 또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딸이 저를 손녀 아동학대로 신고했더군요. 억울하고 분해서 경찰에게 열을 올리다 못해 결국 그 자리에서 실신했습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압니다. 정말이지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할 수 있나 싶더군요. 돈에 눈이 멀어 부모 자리를 빼앗다 못해 이제는 제목까지 만들어 매장시키려는 게 내가 수아한테 어떻게 했다고 이러냐 정말. 어떻게 너희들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니? 엄마, 그러게 적당히 하시면 좋았잖아요. 유산은 남겨진 가족들한테 주는 거지. 엄마가 식당에서 번 돈이니까 저희한테 주셔야 맞지. 그런데 사회에 환원한다고 어이가 없어서 우리 딸이 할머니가 때렸다는데 별 수 없고 순순히 유산 미리 정리하시면 제가 혐의 풀어드릴 용의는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싫으시면 한번 잘 싸워 보시던가. 악몽 같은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병원에서 그리고 나와서 경찰에서 조서를 받고 계속적인 연락을 받으며 조사를 당했습니다. 먹을 수도 없었고 잘 수도 없었습니다. 가게에는 이제 신경 쓸 여력도 없이 하루하루 몸이 쇠약해졌죠. 그러던 어느 날 김 실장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요즘 별일 없으시냐 하는 말에 십팔 소녀처럼 울음이 터졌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김 실장님은 전화기 너머로 저와 함께 흐느끼며 비붙이 저를 죽이려 달려드는 전쟁터에서 저를 위해 주는 온기 어린 눈물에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식당 명의는 제 것이었지만 오로지 저 혼자 이룬 것이 아닌데 식당 식구들과 충분한 논의를 거쳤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제 잘못을 남을 탓해도 변명할 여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고마웠습니다. 일단 건강을 챙기며 계시라는 말과 함께 김 실장님과의 통화는 끊어졌습니다. 며칠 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사람은요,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제가 삼십 년 장사를 하면서 근 이십 년 넘게 저희 가게를 찾아주신 단골 손님이 계셨죠. 법원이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 법조에 계신 분들도 더러 계셨는데 딸 하나를 미국에 시집 보내고 홀로 사시는 변호사 선생님이셨습니다. 가게는 날이 갈수록 손님이 없어지고 직원에게만 맡겨둔 채 격일로 출근하던 가족들이 이제는 그 날짜조차 나오지 않아 김 실장님이 도맡아 하고 계셨습니다. 때마침 가게에 들른 선생님이 김 실장님을 통해 내용을 들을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변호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가게 씨씨티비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김 실장님 있어서 천만다행이라고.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선생님? 씨씨티비 있어서 그걸로 어떻게 알 수 있다는 건가요? 사장님 아들 따님이 글쎄 카운터에 나란히 앉아서 손녀 아동학대로 몰아가는 상황 작당 모의하는 게 다 찍혔어요. 녹음도 됐고요. 제가 경험컨대 이거 길게 갈 것도 아니에요. 복사본 제가 떴으니까 이 파일만 그냥 보내세요. 아마 득달같이 연락 올 겁니다. 그리고 아드님 따님 전화번호 저에게 남겨주시고요. 저는 시키는 대로 영상을 자식들에게 보냈습니다. 수십 통의 부재중이 쌓이더군요. 저는 손과 발이 떨려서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밤이 되자 선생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잘 해결될 거라고요. 이 정도 자료면 더 말이 필요가 없다고요. 돈 때문에 친모까지 아동학대로 무고하게 접수하고 공권력도 낭비하게 했으니 어디 한번 끝까지 갈 테면 기꺼이 응하겠다고 말했더니 알겠다 하더라는군요. 저를 올가미 씌우려던 손녀 아동학대 죄는 단숨에 종결되었습니다. 김 실장님과 변호사 선생님께 정말 감사했습니다. 특히 변호사 선생님은 저와는 안면만 있을 뿐 그저 사람 사는 이야기를 좀 하고 맛있는 음식을 팔았을 뿐인데 저에게 주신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고민스러웠습니다. 아들, 딸은 전략을 바꾸었는지 저에게 찾아왔더군요. 사실은 남편이 사업이 망했다며 울고 첫째는 식구들을 외국에 보내야 하는데 돈이 너무 궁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각양각색의 핑계를 대더군요. 당장 내쫓아 버렸습니다. 어차피 가게는 수입이 좋았지만 건물 자체는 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아이들에게 준 지 연이 넘어가고 아이들이 다 평판을 말아먹어 버려 권리금도 크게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미련이 없습니다. 아이들끼리 찢어먹든 날려 먹든 손을 놓기로 했습니다. 다만 제가 이러다 죽으면 법대로 제 유산은 아이들에게 갈 것이 뻔하니 저는 그 전에 정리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엄청난 재산은 아니지만 먹고 살 만큼의 충분한 돈은 됩니다. 저는 고민 끝에 은혜 입은 두 분께 조금이나마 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변호사 선생님 사무실은 다소 변두리에 있었습니다. 아래에는 컴퓨터 가게가 문을 닫은 참이었고요. 저는 그곳을 매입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김 실장님께 제가 했던 가게 음식 비법과 운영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대부분은 실장님께서 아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거래처 사장님들과 연결시켜드리고 제가 해오던 저만의 비법도 남김없이 전수해드렸습니다. 김 실장님은 처음엔 말이 없고 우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일찍 곁을 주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저는 초라하지만 작은 가게의 월세를 받지 않겠다고 약속하였고, 그리고 소박한 인테리어와 주방 장비까지 모든 준비 과정을 지원했습니다. 봉사하는 기쁨이랄까, 제가 뭐라도 된 것처럼 참 행복했습니다. 허, 아닙니다. 정도의 말을 하던 웃는 눈이 반달처럼 착해 보이던 김 실장님. 오픈 준비를 하며 테이블을 닦으면서 그의 입에서 흥얼흥얼 콧노래가 나왔을 때 벅찼던 그 감정을 잊지 못할 듯합니다. 이 마음씨 고운 분과 함께하여 지금 도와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을 여의고 형제도 없이 살며 죽도록 공부하셨다는 변호사 선생님. 친척 집에서 심한 차별과 모욕을 당하면서도 공부만이 살 길이라며 출세하려면 마음을 다잡아야 했다고 하셨죠. 결혼했던 사모님은 불치병으로 세상을 떠나셨고 어렵게 얻었던 딸은 미국 남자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눈물 젖은 소설책 같은 인생을 사신 선생님은 따스함 이면에 어딘가 쓸쓸함이 묻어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이 일을 겪은 후 말씀하셨죠. 늘 외롭고 추웠다고. 그런데 여기 칼국수에 밥 한 그릇까지 먹고 나면 남들이 말하는 어머니의 밥이 이런 것인가 하고 생각하셨다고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식당에서 들리는 나지막한 티비 소리와 함께한 칼국수 한 그릇이 그렇게 따뜻했다고. 선생님께는 비록 큰 베품은 아닐지라도 늘 고향 냄새를 맡듯 식당을 가까이 두고 사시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일을 계속할 수는 없는 몸이지만 이제는 같이 늙어가는 처지니 친구도 하고 가끔은 주방에 들어가 밥도 내어드리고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인생 친구라는 게 이런 거냐 싶더라고요. 서로 아픔 굳이 들추지 말고 보게 되면 다독여주고 앞길 응원해주고 그러면 친구죠. 제가 죽으면 이 돈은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변호사 선생님 도움으로 유서를 작성하고 녹음 및 공증 절차까지 마무리해둔 상태입니다. 아동, 장애인, 많은 사회적 약자를 도울 수 있지만 저는 편부, 편모 가정에 지원하고 싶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도 원하는 제도가 있기에 혼자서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들이 조금 덜 힘들었으면 했습니다. 덜 힘들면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지도 모르죠. 시간이 좀 있어야 아이들 얼굴도 보며 살고 우리 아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관찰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저는 그런 시간이 없었습니다. 너무 바빴고 가난을 벗어나는 것이 제일 급하고 중요한 문제였으니까요. 제가 죽으면 여유도 없고 미래도 보이지 않는 편부모 가정의 작은 빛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돈 앞에서 싸우고 헐뜯는 이 시대, 참 보기 어려운 사건들도 뉴스에 보도가 되고 있으니 현실이 참 씁쓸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현실. 있어도 문제, 없어도 문제인 것이 돈과 자식이라는 말이 어찌 그리 딱딱 맞는지 신기할 정도죠. 금전에 여유가 생기면 이제야 마음 편히 좀 살아볼까 하는데 그 여유를 모아 간달인 자식들이 생기니 미리 준비하고 자식들 사이에도 미리 분란 없도록 경계를 짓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돈 있으면 미리 풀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없으면 자식이 찾아오지 않는다 하니 돈 관련하여서는 절대 부모, 자식 간의 선을 넘지 않도록 알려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늙으면 자식 이해는 한 걸음 물러나고 떨어져 우리 인생을 온전히 즐겨도 부족할 시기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 힘내시고 자식 때문에 속앓이 하는 일은 이제 없으시길 빌어봅니다. 따스한 사연도 기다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사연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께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거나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따뜻한 위로나 조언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